먹는다. 아이고, 잘 먹네. 아이고, 맛있게 먹다. 자, 고구마 이파리도 먹고. 잘 먹는다. 한 달 됐는데. 자, 먹어보자. 이쁘게 보자. 아이고, 한 달 만에 이렇게 컸어. 우유를 먹고. 자, 열심히 고구마 이파리도 먹고. 또, 자, <laughs> 이번에는 상추를 먹어요. 이제 애기, 야, 이제 상추도 먹고, 상추도 먹고. 아, 또 잘 먹었어요. 잘 먹었어요. 잘 먹었어요. 고양이 오기 전에 빨리 먹어야 된다. 고양이 뺏어간다, 얘. 자, 이제 태어난 지 한 달밖에 안 됐는데 이렇게 잘 먹어. 아이고, 이거 줄기를 먹고. 자, 아카시아 이파리 한번 먹어볼까? 아카시아 이파리. 아카시아 이파리 먹 줄 아나? 이거 맛이 없나? 아카시아 이파리 맛이 없다, 이거. 자, 저걸 먹어야지. 상추 이파리 먹고. <laughs> 참나. 잘 나와 먹어. 어? 참. 상추 이파리도 먹고. 자, 이파리 너무 고양이 뺏어 먹는다. 고니야, 먹어라. 아이고, 잘 먹었네. 한 달 만에 이렇게 잘 먹어. 아이고. 자. <laughs> 야, 야, 야. 이제 우유 사러 가야 되겠다. 우유도 먹이고 저녁에 또. 아, 또 잘 먹었어요. 저녁은 이제 잘 먹었어. 똥도 이제 동글동글한 거 누구.